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나노 골드 가운에서 꽃눈 만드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건 이제 1년 차입니다. 올해 4월 달에 4월 초에 심었어요. 요 나무. 그리고 뒤에 거는, 뒤에는 이제 2년 차, 작년에 심었던 겁니다. 그래서 2년 차 10개씩 달았어요. 사과는. 여기 이제 해발 567m 되기 때문에 과일이 다른 데 비해서 그렇게 크진 않는데 저 입장에서는 이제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m씩 심었어요. 시나노 골드입니다. 그래서 시나노 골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재배하기가 가장 쉬운 나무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4 곱하기 2m 결과지를 만들 때 굉장히 이렇게 많이 나갔을 때는 나지 발생이 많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끊어주면 돼요. 10cm, 한 8cm 기준으로 해서 계속 잘라주게 되면은 됩니다. 그래서 6월 10일 정도에서 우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6월 10일 전이든 후든 간에 계속 이렇게 끊어주면 돼요. 이렇게 끊어주고 좀 측지를 많이 길게 만들지 않으니까 끊어주다가 6월 10일 기점, 6월 5일이든 6월 10일이든 6월 15일 전까지 끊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끊어주면은 여기에 눈이 만들어지죠. 여기 이거 끊어줘. 그럼 내내 여기 과일 달면 이거 다시 끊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짧게 과일 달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쪽 보겠습니다. 요것도 여기에 끊어줬어요. 여기. 저는 이 눈을 한 4개 정도 놔두고 끊어줍니다. 그래, 끊어줬더니까 여기 끊어줬죠. 끊어주니까 요 뒤쪽에 여기에 눈이 만들어졌어요. 요거 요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쪽도 보겠습니다. 이것도 나무가 좀 가지가 좀 굵은데 여기 끊어졌죠. 그러면 이 안쪽으로 세력이 좀 세면은 이렇게 두 개씩 만들어졌어요. 여기 만들어졌죠. 요것도 꽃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꽃눈을 못 만들어 가지고 장애가 올 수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재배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다 못 미치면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나노 골드는 이와 같이 꽃눈을 이제 만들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요거는 안 끊어, 요거는 뭡니까?
바싹 끊어줬어요. 그래서 여기가 연차 변환부입니다. 연차 변환부. 여기가 연차 변환부 밑에는 바싹 끊어줬어요. 그 바싹 끊어줬는데 또 이렇게 올라왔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내년에도 여기는 연차 변환부는 항상 세게 나오게 돼 있어요. 세게. 그렇기 때문에 여긴 연차 변환부 밑에는 한 3개 정도는 완전히 끊어줘야 된다. 그리고 이제 꽃눈이, 이런 시나노골드 같은 건 이렇게 꽃눈을 만들면 되는데, 후지 같은 게 밀식으로 심을 때 꽃이 안 만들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때는 꽃눈을 만드는 시점이 6월, 7월입니다. 6월, 7월이니까 5월 말서부터 꽃눈 분화를 유도하고 6월부터 꽃눈 분화가 시작돼서 7월까지 꽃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시기에 꽃눈이 만들어지는 시기, 그러니까 나무가 3년이 되든 2년째, 3년째는 과일을 달아가야만이 수세가 이제 잡혀서 계속 과일이 달리는 나무로 되는 거예요. 그 시점에서 과일을 안 달았을 때는 그 나무가 너무 세게 크다 보면은 꽃눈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꽃눈이 만들지 않으면은 우선 이 대목 같은 걸 얼마큼 파 묻혔는지 이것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6월, 7월에 꽃눈이 만들어지는 시점, 이 시점에는 우리가 물을 또 덜 줘야 돼요. 물. 그러니까 꽃눈을 만들기 위해서 5, 6월 때는 물을 주지 않으면 된다는 얘기지. 아주 안 준다 이런 얘기는 아니죠. 우리가 평상시 보통 4일에 7일, 9일 이렇게 물을 주는데, 토질에 따라서 사질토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잘 빠져나가니까 4일에 한 번씩 그런 식으로 이제 물을 주게 되는데, 그래도 그 꽃눈이 만들어진 시점에서는 물을 완전히 덜 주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꽃눈이 나무가 만들어져요. 거의 뭐 꽃눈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하면서 저는 뭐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절단해서 꽃눈을 만들었어요. 이게 다 꽃눈을 만들었죠. 그렇게 하면서 또, 그래도 꽃눈이 걱정된다. 그렇게 하면은 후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 꽃눈이 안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대목 확인하고, 물론 또 유인하는 방법도 있죠. 대목 노출 부분, 노출은 이제 일찍 좀 시켜 놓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올해 굳이 꼭 사과를 달아야 되겠다 하면은 한 100일 전에 대목 노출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꽃눈을 만들 수도 있고, 또 이 만들어도 수세가 세면은 그냥 나와요. 인산가리, 엽면 시비.
토양에는 입상 황산가리, 뭐 염화가리는 사실 토양에 별로 염류 직접 때문에 안 되니까 가격이 좀 있더라도 황산가리를 칼륨이죠. 주고, 칼륨도 주고, 인산가리, 꽃눈 분화를 촉진하는 게 인산입니다. 인산 가리는 신초 생장을 억제하죠. 못 나오게, 신초를 못 나오게 하니까 꽃을 만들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인산가리 엽면 시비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꽃눈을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래 꽃눈을 만들어지게 되면은 과일 달면은 그 나무는 수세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사실적으로 과학적이에요. 과학적. 너무나 과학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지가 길어졌지만은 길게 느껴지는데, 이것은 내년에 아니면 겨울에 꽃눈을 남기고 절단하면 돼요. 꽃눈을 남기고 여기 겨울 전정 때 여기 꽃눈 남기고 절단하면 돼요. 겨울 전정 때. 지금은 끊어주면은 터요. 이 꽃눈이 만들어졌던 것이 꽃눈이 아니고 다시 순으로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지금은 다 건들면 안 돼요. 그렇지만 이제 건드릴 수가 있어요. 끊게 되면은, 끊는다는 것은 뭐 옆으로 자꾸 나오는 거 끊어주면 우로, 이 나무가 우로 크기 키워주기 위해서 우로만 키우겠다 그러면 옆으로 가지들이 나오는 거, 옆으로 나오는 것을 못 나오게 계속 끊어주면 돼요. 이런 거 이제 그냥 끊어주면 되는 거야. 끊어주고. 끊어준다 해서 지금 뭐 문제가 없죠. 이렇게 더 나오지 못하게. 그런데 이렇게 지금에 끊어지다 보면 꽃눈이 만들어졌던 거, 이런 꽃눈이 만들어졌죠. 이게 맺혀졌는데, 여기 맺혀졌는데 이게 끊음으로 인해서 이것이 다시 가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나무의 그 습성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되고 저렇게 했을 때 저렇게 된다. 그런 걸 아시면은 나무 키우는 데는 어려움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다축을 이쪽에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다축을 심어 놓고 비료도 주고 굉장히 그 물도 많이 주고 뭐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데, 저는 그 다축도 열심히 크게끔 해야 된다 생각해요. 그러면서 꽃눈이 꼭 필요를 하다 하면은 6월 달에 물을 좀 최소한 질 주고, 인산가리라든가 또 꽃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측지가 있으면 꽃눈도 만들고 이래 하게 되면 크게 뭐 문제 되는 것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요것은 이제 시나노 골드인데, 내인도에 요걸 이제 이렇게 눕히려고 그래요. 네. 그 지금 현재 요 상태 요렇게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다 컸기 때문에 끝 부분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끝 부분 이렇게 세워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다 어느 정도 컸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놔뒀다가 내년도에 눕힐 예정입니다. 눕히는 시기는 생육기 때, 그러니까 5월 말 6월 초, 요때가 제일 잘 눕혀지고, 또 해가 많이 났을 때 또 잘 눕혀져요. 아침 저녁보단도. 그러니까 5월 말 6월 초에 생육기 동안에 눕히면은 잘 눕혀집니다. 그래가지고 강제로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심어놓고 바로 축을 고정 세운다고 이렇게 심게 되면은 부러지게 돼요. 시나노 골드는 특히 잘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래 놔뒀다가 내년도에 축을 구성하면 돼요. 실생묘도 저 뭐 있는데, 실생묘 같은 경우에는 여러 축을 만들어도 큰 문제가 없는데, 실생이 아니고 M9이다 하면은 4축 5축이 맞아요. 그래서 이건 2m를 심었기 때문에 4축 정도 또는 5축 정도로 5축 미만으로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려고 이렇게 눕혀 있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요거는 후지예요. 후지. 후지는 지금 한 3m 정도 컸어요. 요렇게 이제 이것도 완전 완성을 안 시키게 돼요. 완성을 시키게 되면은 이 얘가 골격지가 안 크게 돼요. 완성시키게 되면 눌려 있으면은. 그래서 지금 얘가 골격지를 키우게 되고, 이 외곽 골격지는 이 중간에 있는 이 축들보다 항상 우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부 우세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축을 제가 이렇게 세워놨는데, 여기서 축이 지나치게 굵은 거는 이렇게 저 끊었어요. 끊어 가지고 요 옆에 나오는 거 있죠. 여기 이제 키우면 됩니다. 이런 축들은 굵지만은 제가 이렇게 놔뒀어요. 왜냐면 내년에 여기에 과일을 달라고 이런 축이, 저는 이게 80cm 정도, 원래 70cm 정도 높이를 해야 되는데 저는 80cm 했어요. 그래갖고 요렇게 꽃눈이 여기 많죠. 여기 꽃눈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다 과일을 이렇게 내년도에 최소한 저 금년도에 심었으니까 내년도에 최소한 7, 8개, 아니면 10개까지도 달아도 됩니다. 달아야 돼. 그러니까 내년도 10개를 다는데, 그럼 지금 눈을 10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나온 꽃눈들하고 저쪽 나온 꽃눈들하고 또 이쪽에 또 나온 꽃눈들이 과일 달 수 있는 꽃눈들이 있으면 달아야 되겠죠. 이런 거 밑으로 나와 있는 꽃눈들. 그래 달아가지고 내년도에 과일 달린 상태에서 축을 완성을 시킬 예정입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 좀 뭐 굵긴 하죠. 굵긴 하는데 아직 뭐 완성 안 시켰으니까 이렇게 해서 축을 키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에서 너무, 너무 굵은 거는 끊어서 어차피 기부 쪽에는 축들이 계속 커져요. 그래서 축을 만들 때도 이 상부, 그러니까 외곽 골격지에 가까이 있는 축들을, 이쪽에 있는 축들을 잘 만들어 줘야 돼요. 잘 만들어 주고 이 밑에는 나중에 축을 세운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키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많기 때문에 일손이 들어가면서 만들어지는 것이 제일 나은 것이죠. 이렇게 이런 축들은 제가 이렇게 꽃눈이 있어서 이렇게 이것도 해도 굵지만은 이 굵가 원래는 이 얘가 골격지 아니 테이블 축 이 부분에서 이것이 3대 1 또는 5대 1 이 정도가 되는 가지로서 형성되면은 나중에 좋다 그래요. 그래 일단 뭐 저는 이렇게 나중에 과일 달아 먹으면서 요것을 여기 또 눈이 나올 수 있어요. 여기 눈 나오게끔 하나 하겠습니다. 그래 가지고 계속 가지를 축을 과일 다루면서 계속 과일을 다루면서 나무를 키워야 돼요. 3년 된 축들을 만드는 거 가봤는데 뭐 3개, 2개밖에 과일 안 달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3년 되면 과일을 좀 많이 달아야 되니까 달으려면은 축도 형성이 다 거의 되고 완전히 뭐 돼야 되고 3년째. 그 다음에 과일이 그만큼 달릴 수 있는 꽃눈을 확보해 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